고 한 다음에 하는 것 같은데.
다시.
고! 그렇지. 오, 가운데 하셨성이.
오,
이십. 오, 이십이야, 이십, 웅이야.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던졌어.
오, 이십칠, 이십칠.
이십칠, 더 빨라졌어. 아빠도 한번 해볼게.
좋아?
맞아. 알았어, 아빠 한번 하고.
삼십구. 가장 높은 게 오십구야.
삼십구, 오십구야?
어, 이, 이건 뭔지 모르겠어.
이거보다 더 빠른 거야? 태지도.
아, 우와. 우와, 잘했다, 태지.
우와. X, 다시, 다시.
태지 아이큐야?
어, 다시. 아, 시작, 이제.
던져!
던져. 오, 오 킬로미터.
오, 잘했다. 저기에 빨간 거에 딱 잘 맞춰야 되나 봐. 오!